근데 좀 바지가 좀 짧아가지고 좀 약간 불안한데.
Baby, I'm home. Baby, I'm home.
자기야 나 집에 왔어.
Baby, I'm home. Baby, I'm home. 집은 그대로 놔둬도 돼. 어차피 내일 또 일찍 나가야 해. It's been a long day. 집에 돌아와 보니 밤도 얼마 안 남았네. 옷도 안 벗고 소파에 가만히 욕조 안에 편히 잠길 생각만 해. I thought of it all day. 제 머릿속을 까맣게 아무것도 안 남게. 자기 전에 틀어놨던 플레이리스트 오늘은 꺼둬. 초라하게 얘기 내 하루가 어땠는지 물어봐줘. 요즘에 말야 내가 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나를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아. 매일 후회만 남아. 오늘은 씻을 일도 하나 없어. 날 씻겨줘. 날 씻겨줘. 지쳐있는 my body 더럽혀진 맘까지 다 씻겨줘. 다 씻겨줘. Please.
Put your hands in the air. 좋네요. 앞에 공연들 약간 좀 그래도 이렇게 방방 뛰는 공연이었다면 저는 약간 좀 차분하게 저와 이렇게 동시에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? 이 느낌을 교감할 수 있는 뭔가 뭐라 해야 될까요? 이 느낄 수 있는 느낌적인 느낌, 느낌 살리는 느낌으로, you know? 약간 이런 거 있어요. 지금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, 여기. 근데 뭔가 되게 편해요. 너무 편해요, 지금.
여기가 제 집입니다. 알겠죠, 여러분? 여기가 제 집이에요. 제 집보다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. 어제 집 봤죠, 제 집. 그 집보다 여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, 지금은. 여기 누워가지고 한숨 품을 수 있겠는데. 아무튼간에 여러분 고마워요. 저를 그래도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 그래도 알지. 근데 감사합니다. 아무튼간에 제가 더 여러분들 이렇게 힘을 주셔가지고 제가 긍정적인 에너지 약간 이런 기운 뿜뿜 받아가지고 열심히 더 활동하겠습니다. 알겠죠? 집인데 여기가 집인데 집에 들어가야 되는 제 심정을 담은 노래를 하고 갈게요. 귀가 본능. Let's go.